대선 토론에서 주장한 각 후보들의 경제 공략은? 대한민국 경제가 큰 위기로 대선 주자의 경제 정책에 큰 관심이 몰려 있는데 시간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각 후보가 주장한 경제 정책들을 정리해줄게. 기호 1번 이재명 후보는 AI를 중심으로 첨단 기술 산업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정부 주도하에 재생에너지 관련 산업을 대대적으로 키운다고 하며 국내 문화산업을 육성해 경제를 회복하겠다고 해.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는 기업이 일자리 확보를 위해 규제를 완화하고 관리 감독하는 관련 부처를 만든다고 하며 AI 시대에 맞추어 에너지 도로망 구축 및 원전을 활용해 전력을 확보하고 신산업 육성을 위해서 과학기술 연구 인프라를 늘리겠다고 했지. 마지막 기호 4번 이준석 후보는 타국과의 규제 격차를 없애 기업 활동과 창업 환경을 개선하겠다고 하며 지방자치단체에서 법인세과 최저시급의 자치권을 부여해 지역별로 기업 유치 경쟁력을 키우고 지역 고용 유연성을 만들겠다고 했어. 또한 우수과학자들에게 성과 연금 및 혜택을 제공하여 인재 유출을 방지하고 국가 산업 경쟁력을 키우겠다고 하는데 현재 대한민국에는 어떤 방법이 좋은 것일까?